안녕하세요 여러분, 에어비스입니다. 오늘 정말 역대급의 컨텐츠 진행합니다. 우리 아프리카 시청자 창원 가로수길이란 친구가 맡겨준 컨텐츠인데요. 보이시죠? 그렇습니다. 현재 가장 핫한 산물 중에 넘버원 진 지혜의 산물 장비 제작 컨텐츠 스트라이크. 먼저 이 산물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진 디멘션 쇼크 암릿, 현존하는 거래 가능한 가장 좋은 액세서리 부위죠. 5개조 기준에서 행운셋보다 10% 정도밖에 약하지 않은 정령사보다는 좋은 악세. 지난번 영상에서 비교를 해드렸을 때 정령사보다 훨씬 더 셌습니다. 그만큼 비싸고 매물도 없겠죠. 오늘 이거를 무려 6번을 합성합니다. 일단 매물이 있는지부터. 없어요. 일단 매물이 없어요. 매물이. 지금 보이는 건 퍼펙트 컨트롤이랑 예전에 구 산물들. 하지만 이런 것들은 지금 벌써 악성 재고가 돼가지고 많이들 사가지는 않죠. 네, 진산물은 단 한 개도 없네요. 성공을 시켜야 되겠어. 오늘 만들게 될 산물은 진 디멘션 쇼크입니다. 사실 이거 졸라 잘 팔릴 것 같아요. 자, 준비됐죠? 시작합니다. 차원 디멘션 쇼크 암릿. 일단 하나 바로 해볼까요? 그러면 그 첫 번째 합성 시작합니다. 제발! 한 방에 성공! 뭐야. 두 번째 갑니다. 이거 떠가지고 진짜 대박 나야 돼요. 이번엔 가리고 해보자. 두 번째, 3, 2, 1. 제발 떴나요? 제발 떴나요? 와, 두 번째도 실패. 이거 성공률이 도대체 몇 프로야? 제발 전섭 최초 매물 좀 만들어보자. 성공을! 네 번째 강화의 비밀까지 빨고 가보자. 뭐 이거 한다고 성공 확률 올라가진 않겠지만 지금 벌써 3번 실패했습니다. 네 번째 가자! 뭐야 이거? 아니 성공률이 몇 프로야 이거? 다섯 번째. 아니 성공률 뭐 10%도 안 돼? 정호쿤 이러면 이거 어떡하는 거야? 너무 낮은 것 같아 성공률이. 자, 떴냐? 자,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. 아니 진짜 이거 너무 안 뜨는 거 아니에요? 신이시여 제발! 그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아니 도대체 성공률이 몇 프로야? 이거 10%도 안 되는 것 같아. 야, 이거 활성화 좀 시키려면은 성공률이 그래도 30%는 돼야 되지 않겠니? 너무 해자인가 30%면? 지금 유추해 보았을 때 성공률 이거 5%급인데? 이거 매물 본 적 없죠? 이거 노가다 하는 거에 비해서 진짜 너무 확률이 낮은 것 같습니다. 무려 6번이나 시도를 했는데 재료 돈만 날리고 남는 건 아무것도 없네요. 2차전 다시요. 고맙습니다. 다음번 영상에서는 꼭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네요. 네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아, 최강의 거래 팔찌에 만들고 싶었는데.